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뭐야? 아! 전판 조건에 <laughs> 조졌네.
갈등을 끝내는데 무기만한 것이 없지.
아, 진짜 인도 서버 닫았어요?
맞이하라!
근데 진짜 스킨 이벤트 하면은 사람들 존나 열심히 참가하는 것 같지 않아?
영원한 적은 없다. 영원한 이득만 있을.
그죠? 참가 존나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맛을 보여주마!
특히 막 이제 뭐 그거 해가지고 참가하는 거 있잖아. 뭐 스샷 찍어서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맛을 보여주마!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는
존나 시끄러워져. 막 진짜 카페가 순간 막 도배돼요.
맞이하라!
막 그걸로.
자비는 없다.
또 이제 그 이벤트도 제대로 못 읽어가지고 막 글도 제대로 못 쓴 애들도 있고.
맛을 보여주마! 분노, 무력함의 표현이다.
나 아직 삼 레벨인데 어떻게 된 거지? 나 사 레벨 찍어야 되는데 이거?
갈등을 끝내는데 무기만한 것이 없지.
어, 아직도 삼 레벨.
힐링할 대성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강의 감사합니다. 킬킬.
다 어리지.
영원한 적은 없다. 영원한 이득만 있을. 맛을 보여주마! 을 맞이하라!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패드립 치는 거를 진짜 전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
늦었다.
맞잖아.
오늘
본인들, 본인들도 그게 부끄러운지 알아. 그 패드립을 현실 세계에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쓸 수 있으면 내가 인정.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부끄러우니까 현실에선 못 쓰고 게임상에서만 쓰는 거지. 얼굴 안 보니까.
자비는 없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몰라, 나 가돌사 누군지 몰라요.
을 맞이하라. 분노는 무력함의 표현일 뿐.
길드원도 아니고.
선제야!
아이고, 아 이거 취소했는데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는 맛을 보여주마!
취소가 안 됐네. 아 이거 너무 약하다 우리 다. 특히 미드
너의 마지막 미소다!
줘야겠다.
선제야! 맛을 보여주마!
아, 좀 jungling 빠른 거 했어야 되는데 이럴 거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영원한 적은 없다. 영원한 적.
어제 고구마를 많이 먹었더니.
맛을 보여주마!
우리 길드 뭘 들어와. 망했는데 다 모로라고 있는데. <laughs> 아니 다 모로라고 있다니까. 단톡방 보면 다 모로라고 있어.
선제야!
뭘 자꾸 들어오려고 하세요.
을 맞이하라!
이거 죽었는데?
용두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게 내가 어그로야? 와 이게 어그로네 내가?
한 방울을 피보도록 갚아주겠다.
타임이 존나 느낌 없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나의 위크를 똑똑히 봐라.
길드원은 안 받아요. 유령 길드야 그냥.
선지, 너의 마지막 미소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커 몇 대 쌀까 이번 판에.
맞이하라!
궁금하다.
은지야!
몇 데스나 할까요?
혼돈, 그 안에 질서가 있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은지야! 맞이하라! 은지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다. 너의 마지막 미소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들 열심히 순회공연 다닌다. 와봐 이거 좀
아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살려주세요. 얘들 다 아래 동선이니까 먹었죠.
그 앞에 영원한 적은 없다.
근데 이거는 라인을 밀지 말고 블루를 먹었어야 되는.
영원한 이득만 있을.
에휴,
맞이하라! 은지야! 분노, 무력함의 표현이.
무빙을 보고 판단을
마지막 미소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해. 깜짝다?
은지야! 맞이하라! 은지야!
그거야 좀 가서 궁 좀 박아라 씨발. 꿀밤 박아버리고 싶네.
적이 사망했습니다.
잘했어.
맞이하라! 혼돈, 그 안에 질서가 있지.
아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요니 영 티어라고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음,
은지야!
이분들 좀 막말이 심하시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로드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속kill 저지!
은지야! 영원한 적은 없다. 영원한 이득만 있을 뿐.
여기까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너의 맛을 보여주마! 너의 마지막 미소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선체여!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갈등을 끝내는데 무기만한 것이 없지.
한 번 더 와요 이거 라인.
혼돈, 그 안에 질서가 있지.
다크 먹혔나?
처치되었습니다.
이건 센스가 부족했나?
어제 고구마를
시야를 봐주면 좋은데. 이거 갈까?
자비는 없다.
딱 잠깐만. 이거까지만 사고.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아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선체여!
와우가 아직 세지려면은 좀 멀었나?
너희 마지막 미소다.
네.
지옥에 떨어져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선체여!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선지, 너희 마지막 미소다. 갈등을 끝내는데 무기만한 것이 없지. 맛을 보여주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점멸 빼서 좀 편하나 했더니 씨 가서 다 뒤지네.
선체여! 영원한 적은 없다. 영원한 이득만 있을 뿐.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이하라. 선체, 마지막 미소다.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는
사망했습니다.
마린
아군이
아, 아깝다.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궁 걸려 뒤지겠네 또. 아유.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의 위력을 똑똑히 봐라.
뒤에 풀로 오니까 한번 싸워본 거지.
선체여! 을 맞이하라! 음. 선체여!
잠깐만.
살아남기 이미 늦었다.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갈등을 끝내는데 무기만한 것이 없지.
시야 종료.
을 맞이하라!
다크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을 맞이하라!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체여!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으.
너의 마지막 미소다!
아, 알리, 씨, 죽이고 싶다. 아, 또 뒤에서 깔짝거리는 것도 짜증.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을 맞이하라! 분노, 무력함의 폭열이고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선체여! 위험할수록 더 가치 있는 법. 음, 맛을 보여주마!
마린 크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선체여!
워리어.
맞이하라.
더블
아, 존나 안 눌려. 아, 짜증나.
마지막 미소다. 맛을 보여주마.
화딱지나.
여기까지다. 자비는 없다. 선제야,
끝나겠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이하라.
끝났지.
마지막 미소다.
점사해 빨리. 이제 나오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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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등 뒤 죽음의 그림자가 보이는가?
오호, 웬일로 좋고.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